하나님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입니다. 제가 수화로 읽고 다 같이 따라서 읽겠습니다. 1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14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수화로 다 같이 해보죠. 네, 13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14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옆에 앉은 분한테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줌으로 보고 계신 분들 잘 보이시죠? 괜찮죠? 저는 잘 보이는데 여러분들 모르겠네요. 네. 수화를 이렇게 쓴대요. 줌. 저는 이게 잘 외워지지가 않아요. 자꾸 잊어버려요. 줌. 맞아요? 써봤어요? 네, 줌이라는 수화 단어를 이렇게 쓴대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목마르지 않는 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물이라는 단어를 사전을 찾아봤어요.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여러분, 물을 설명해봐요. 방법이 있어요? 물이 뭐예요? 물이 뭐죠? 물을 설명해보세요. 뭐 마시는 거? 물만 마시나? 많잖아요. 다른 거 막 탄산도 있고 막 술도 있고 마시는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뭐라고 해야 돼요? 물을 설명해보세요. 물이 뭔가요? 애매하시죠? 물을 설명해봐라 그러면 좀 애매하죠? 네, 어떻게 하라고요?
H2.
네, 지금 답이 이과 쪽 계통에서 H2O라고 네, 화학기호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비슷한데요. 사전을 찾았더니 수소와 산소의 화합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좀 답답하죠.
맞네. H2.
물에 대한 사전의 뜻을 찾았더니 물을 설명하기가 애매하니까 수소와 H죠. 산소 O예요. 그래서 H2O라는 건데 이거 화합물이라고 나와요. 사전에 그렇게 나와요.
우리가 몰라서가 아니라 사전이라는 것이 뜻을 풀어서 쓴 책이잖아요. 그래서 수화로도 이렇게 쓰잖아요. 두꺼운, 뜻이 적힌 두꺼운 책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의미가 적혀 있어야 되는데 물은 아주 쉬운 단어잖아요. 쉬운 단어. 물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쉬운 단어잖아요. 근데 그걸 설명하는데 더 어려워. 수소하고 산소하고 화합물. 더 복잡해요. 너무 쉬우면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써봤어요. 자, 문장을 하나, 둘, 세 개를 써놓고요. 괄호를 세 개를 쳤어요. 보세요. 사람은 괄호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교회니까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어요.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어요. 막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공기 없이 살 수 없어요. 막 쓸 수 있겠죠. 여기에 들어갈 게 너무 많아. 그죠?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사람의 몸의 70%가 입니다. 사람 몸의 70%가 뭐예요? 살, 살, 살. <laughs> 아니에요. 사람 몸의 구성 성분. 뭔가. 세 번째, 지구. 우리가 사는 지구. 지구의 4분의 3이 이거래요. 이 하나, 둘, 셋 괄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는 뭔가요? 그죠? 여기에도 물이고요. 여기에도 물이고요. 여기에도 물이에요. 그래서 물이라는 것을 직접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조금 쉬워요. 아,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지식을 활용해서 설명해요. 아마 유치원 꼬마들한테는 물어본 적이 없는데 꼬마들한테 물어보면 무슨 답이 나올지 되게 궁금해요. 나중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무슨 조카들이나 애기 꼬마들이 아는 분 있으면 한번 물어보세요. 꼬마들한테. 야야야, 물이 뭐냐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목욕할 때 쓰는 거 이럴지 몰라요. 양치할 때 쓰는 거야 뭐 이럴지 몰라요. 수도꼭지를 틀면 나오는 거야 뭐 이럴지 몰라요. 여러 가지 아마 내가 경험한 거 이야기를 가지고 설명할 거예요 아마. 왜요? 유치원에서는 H2O를 가르치지 <laughs> 않으니까 수소와 산소의 화합물이라고 설명하지 않을 것 같고 아이들한테 물을 뭐라고 설명하면 좋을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답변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재밌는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 해보면 물에 대한 설명이 아주 쉽게 바뀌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오늘 본문 내용에 보면 요한복음 4장의 내용인데요. 요한복음 4장 내용에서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죠. 그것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 중간에 사마리아라는 동네에 들어가시게 되고요. 그곳에서 마을의 입구에서 우물, 물 길는 여인을 만나요. 그래서 보통은 성경에 자세하게 이름이 직접 나오진 않고 사마리아 여인이라고만 나와요. 그리고 예수님과 만남의 대화 내용 중에서 중간 부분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내용 13절, 14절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물, 샘에서 퍼올린 물을 마시면 다시 목이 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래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나와요. 그러면 첫 번째 13절에서 나온 물하고 14절에서 나오는 영원히 솟아나는 물하고는 같아요, 달라요? 다르겠죠. 당연히 다르겠죠. 하나를 마시면 금방 목이 마른데 두 번째 거 마시면 목이 마르지 않으니까 계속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되니까 두 물은 다르다고 봐야죠. 그래서 똑같이 지금 우리가 마시는 물, 그거를 찾는다면 곤란하겠죠. 의미가 다른 의미가 감춰진 물이겠죠. 그냥 물이 아니라는 말이죠. 네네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 가운데 좀 어색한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유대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셨어요. 이 여자는 사마리아 여자예요. 근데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 사이에는 건너지 못할 다리가 하나 있어요. 신분의 격차가 있어서 서로 가까이 하지 않는 껄끄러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 관계없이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물을 달라고 요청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처음에 예수님의 요청을 보고서 하는 대답이 뭐였어요? 당신은 내가 보니까 유대인인데 왜 사마리아 여자인 나한테 물을 달라고 요청하십니까? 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참 이상한 거죠, 그죠? 그냥 일반적으로 물 좀 달라 할 수 있는데 뭐라고요? 유대인하고 사마리아 사람 사이에서는 서로 만나거나 대화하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예수님은 남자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사마리아 여자예요. 일반적으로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낯선 남자가 여자한테 말을 먼저 이렇게 건네지 않아요. 근데 더더군다나 사마리아 여자니까 말을 건네는 거는 좀 어색한 상황이라고 봐야 돼요.
예수님 입장에서야 물을 마셔야 되니까 물 좀 달라 한 건데 그게 중요한 것 같지 않은데 이 사마리아 여자가 조금 까칠하게 나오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상황이 우물이니까 예, 물을 달라 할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목마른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네, 굉장히 자연스러울 수도 있는데 이 문제가 조금 그렇게 나와요. 얘기를 한참 하다 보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계속해서 감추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감춘 것을 내버려 두지 않고 느리세요. 이런 경우는 예전에도 있었어요. 그죠? 부자 청년이 밤에 찾아왔다 그랬죠. 뭐라고요? 영생을 얻는 방법이 뭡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제가 지난주에 설명드렸어요. 기억? 아마? 예, 농인분들도 기억 있어? 네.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랬더니 뭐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다 잘 지켰습니다. 100점이에요. 그거 외에 또 뭐 다른 방법 뭐. 예수님이 그 마음을 아시고 뭐라고 얘기해요? 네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내 제자로 삼으려니까 와봐라. 그러니까 근심하면서 돌아갔어요. 자, 마찬가지인데 이 여인하고 얘기를 한참 했는데요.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건 뭐예요? 물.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어? 진짜 진짜? 그러면 내가 이 쨍한 이 낮에 여기 와가지고 물을 기를 필요가 없네? 예수님은 13절, 14절에서 두 가지 물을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육신에 마시는 물, 두 번째는 우리의 영이 마시는 물을 설명하셨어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은 쨍하고 이 더운 낮 12시에 물 길러 오는 게 너무 귀찮고 힘드니까 뭐라고요? 첫 번째도 물, 두 번째도 물, 똑같은 줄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런 물이 있으면 나한테도 좀 주시고 여기 다시 물 길러 오지 않게 좀 해주세요. 이 말을 바꿔서 설명하면 뭐랑 비슷한 줄 알아요? 이거 땡겨서 말하면 헉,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요? 아이고 나도 복 좀 받게 해주세요. 이거랑 똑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복은 뭐예요? 세상에서 나도 부자가 되고 싶어요? 네, 똑같은 얘기예요. 나도 세상에서 오래 살고 싶어요? 저도 강남에 빌딩 하나 사게 해주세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 거 맞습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예수님 말씀하는 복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완전히 딴 세상 얘기예요. 달라, 달라. 하나님 나라에서 돈을 많이 가진 게 복인가요?
영향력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세상에서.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돈을 많이 갖는 것이 영향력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까이 있는 것이 영향력이 커요. 완전히 다르죠. 문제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죄는 감추면서 뭐만 달라 그래요? 물만 달라 그래요. 이게 상황이 역전이 됐어요. 자, 처음에 이 우물 앞에서 대화에서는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예수님이었어요. 물 좀 달라. 근데 지금 상황이 설명하니까 달라졌어요. 뭐라고요? 야, 그 물 마시면 목마르잖아. 내가 물을 주면 그거 마시잖아? 목이 마르지 않아. 영원히 솟아나거든. 이 여자가 자기가 물을 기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라 그래요? 물 좀 주세요. 거꾸로 바뀌었어요. 자, 첫 번째 물하고 두 번째 물하고 더 비싼 물은 이 세상의 물이겠죠. 예수님 물은 공짜니까. 뭐 하기만 하면, 믿으면 공짜로 얻는 거니까. 거저 주잖아요. 아무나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렇게 나오잖아요. 돈 없이 카드 없이 와서. 하나님 나라의 물은 공짜라고요. 분명히 공짜라고요. 믿기만 하면 된다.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약한 부분을 계속 감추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서 네 남편을 좀 데리고 와봐라. 당황했을 것 같아요. 이 여인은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복잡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한 대답이 뭐냐면 이거예요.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아, 정말? 결혼하지? 이렇게 하지 않고 뭐라 그래요? 오, 네 말 맞다. 너 정말 정직하구나. 옛날에 너 남편이 5명 있었는데 지금은 함께 사는 그 남자는 네 남편이 법적으로 아니니까. 법적인 남편이 아니란 말은 뭐예요? 그냥 숨어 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네 혼자라는 게 싱글 맞네. 너 정말 정직하구나. 저는 이 억양을 잘 모르겠어요. 아, 이 뉘앙스가 어쩔지 잘 모르겠어요.
천국 가면 물어볼 게 많아요. 네. 궁금한 거 산더미예요. 우리가 이 기록된 거를 평평하게 읽으니까 네 말이 맞도다 이렇게 점잖게 점잖게 옛날에 남편이 5명 있었는데 지금 함께 사는 남편은 법적으로 결혼한 게 아니니까 네 말이 정말 맞구나. 그런 뜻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 어쨌든 이 사마리아 여인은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사이에 장애물, 대화를 가로막는 게 뭐예요? 물, 물, 물? 아! 죄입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 사이에 대화를 가로막는 것은 죄 문제예요. 만약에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죄를 다 끄집어내고 처음에 베드로 만났을 때처럼, 네, 뭐라 그랬어요? 그때 제자들이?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 그랬잖아요. 만약에 그런 고백과 같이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냈더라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물, 첫 번째 물, 육신의 갈증을 해결하고 임시하는 그 물 말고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을 마셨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자신의 죄를 감춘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물 달라고, 물 길러는 거 귀찮고 힘드니까 여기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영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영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그냥 물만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예수님이 설명하는 거죠. 하나, 둘, 셋 풀어가는 거죠. 먼저 뭐가 해결이 필요해? 죄 문제 해결이 먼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물을 마실 수 있는 거다. 차례대로 설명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죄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마음의 중심으로, 영의 중심으로 영혼의 찬양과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그 얘기를 이제 설명하는 거잖아요. 성경에 보면 샘물과 웅덩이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이거 이제 눈물의 선지자 이렇게 쓰나요? 예레미야 어떻게 쓰죠? 예레미야 선지자 이렇게 써요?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성경 2장 내용이 보면 샘물과 웅덩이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죄를 범했다는 내용, 고발이 나오면서 그 첫 번째는 샘물을 버렸고 두 번째는 웅덩이를 팠다. 이런 설명이 나와요. 자, 보세요. 이게 사람의 죄하고 똑같은데요. 첫 번째는 샘물을 버린 거. 두 번째는 웅덩이를 판 거. 이게 무슨 죄입니까? 이상한 죄도 있네요. 샘물을 버리는 게 죄인가요? 이 샘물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샘물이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두 번째 물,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으로 오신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기로 와보세요. 자, 예레미야 선지자 성경 읽다 보면 2장에서 너희가 샘물을 버렸다. 무슨 뜻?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웅덩이를 팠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물을 가둬둘 수 있는 이거 내 거야. 웅덩이를 파놓고 물을 채워놓는 거예요. 나 물 있어. 충분해. 나 물 있어. 다음. 원래는 어떻게 돼야 되죠? 내 영혼에 샘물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공급함을 받아야 되죠. 근데 그 샘물이 필요 없다고 버려버린 거예요. 뭐 있으니까? 나는 웅덩이를 많이 파놓고 내 재산이, 내 힘이, 내 능력이, 내 경험치가, 내 지혜가 충분하니까 난 이 웅덩이만 바라보고 살겠다는 거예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귀찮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난 이것만 보고 사니까. 근데 예레미야 성경에 보면 뭐라고 말 나오냐면 이 웅덩이는 뭐라고요? 터진 웅덩이라고 나와요. 물이 샌다. 그럼 어떻게 되죠? 햇빛 쨍 하면 다 말라버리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공급받지 못하는 웅덩이. 지금은 굉장히 물이 충분한 것처럼 보여요. 힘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땅 깊은 곳에서 쫄쫄쫄쫄쫄 새기 시작하면 물이 줄줄줄줄 줄어서 나중에는 목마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웅덩이에 들어있는 물은 이 샘물하고 같아요, 달라요? 다르겠죠. 복잡해요? 복잡하지 않아요. 사람은 뭘 붙들고 살아요? 세상의 물질, 사람의 능력, 힘, 권세 이런 것만 붙들고 살아요. 그거는 웅덩이에다가 물을 채워놓은 거랑 똑같아요. 이건 오래되면 썩어요. 마시지 못해요. 새요, 흘러나가요. 말라요. 가뭄이 오면 다 말라요. 사라져요.
샘물은 크게 저장이 안 돼요. 조금해요. 그러나 어때요? 마르지 않아요. 계속 솟아나요. 그게 샘물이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공급하심이에요. 우리는 때때로 샘물에 만족하지 못하고 저 밑에 마을에 큰 저수지를 가지고 있는 부자를 부러워해요. 저 강남에 큰 웅덩이를 가지고 있는 부자를 부러워해요. 저 정부 권력기관에 높은 자리에 앉은 사람, 법관, 변호사, 검사 이런 사람들 보고서 부러워해요. 웅덩이가 큰 사람들을 보고 부러워해요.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말해요? 그거는 터지는 웅덩이와 같다. 샘물을 버리지 마라 하는 말이에요. 그걸 설명해 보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 세상의 물질, 세상의 만족 찾아도 다 헛것이다. 너희들이 그게 잘못한 거다. 이중적인 설명을 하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 보죠. 자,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요. 예수님과 만났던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물을 길러가지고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귀찮아서 헉, 그런 물 있어요? 한 번 마시면 목마르지 않는다고요? 저도 물 좀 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물은 뭐라고요? 예수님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구원 얻는 거예요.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은 처음에 착각했어요. 예수님과 대화하는 속에서 깨닫게 되죠. 아, 예수님이 곧 메시아구나. 우리를 구원할 자이시구나. 죄로부터 구원할 자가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그래서 마을에 뛰어들어가죠. 그리고 마을 사람들한테 전도를 해요. 내 과거의 모든 것을 다 꿰뚫어 아는 분이 왔다. 이는 곧 메시아가 아니냐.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 다 몰려와 예수님 앞에. 언제? 다음 주에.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세상에 웅덩이를 파고 부러워해요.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웅덩이가 좀 큰가요?
그거 부러워하지 마시고 자신의 웅덩이를 다 보면서 만족. 뭐라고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그게 찬양 가사잖아요. 우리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오늘 말씀의 제목 그거예요. 사실은 요약하면 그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의 내용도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무슨 뜻이에요? 우리들의 영혼에 물을 마시는 거랑 똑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하면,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목마름이 없다 이 말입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 곧 생수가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이 한 주간도 온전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내용을 통해서 사마리아의 여인과 예수님의 만나는 그 장면, 그리고 대화하는 내용 중에서 물이 두 가지 있음을 봅니다. 육신의 물, 세상의 물질, 돈, 재산, 권세, 높은 자리, 그거 부러워하지 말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물, 예수 믿고 구원 얻어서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청함의 모든 가족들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순종하고 승리하는 귀한 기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